네, 물병자리의 4월 운세는 사회적인 활동과 관련해서 나온 것 같거든요. 물병자리는 좀 학고잡이인 경향성이 좀 커요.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싶어하는 어떤 욕구, 그런 에너지가 너무나 강력해요. 그래서 주변의 동료 또래의 시기 질투를 얻을 수 있고요. 또 너무 생각보다 몸이 먼저 부딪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하실 수 있어요. 본인의 생각이 정답이 아닌 경우가 좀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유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4월 초에 본인이 물병자리가 하게 되는 실수는 아닌데 너무 성급하게 일을 진행하다가 어설픈 실수를 좀 하시게 될 수 있고, 이걸로 인해서 본인에게 약점이 될 수도 있는 실수를 하실 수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러나 계속 본인의 의지대로 추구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본인의 영감이나 직감이 들어맞는 경우도 과거에 많아서 오히려 그런 추진력이 대단해 보이고요. 그런 추진력은 본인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에너지는 되는데, 이게 너무 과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물병자리를 곱게 보지 않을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어떤 시비 구설을 하거나 그러면 물병자리가 조금 위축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물병자리가 4월 말쯤 되면은 본인이 하지 않아도 되는 실수, 저돌적으로 들이대는 어떤 그런 부분에 의해서 주변과 어떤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속싸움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실질적으로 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의도하지 않았던 적을 만들 수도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일과 관련해서 어떤 진행이나 추진을 하시게 된다면 사전에 미리 SNS를 통하시든 여러 정보를 먼저 습득한 후에 계획하고 또 판단을 하고 행동으로 액션을 취하시는 게 물병자리에게는 좀 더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물병자리는 자존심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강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주변의 어떤 조언이나 이런 거를 잘 듣지 않으려는 경향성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조금 수렴하시는 게 좋아요. 유연하게 일을 하시고 또 대인관계 역시도 조금 유연하게 임하시는 것이 물병자리에게는 좀 더 순조롭게 일을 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찌되었던 4월 초에 어떤 실수에 너무 실망을 하시거나 그러시기보다는 이 일을 우선 약으로 받아들이시고 조금 자신의 어떤 단점이 있다면 조금 수정하거나 고쳐나가는 것이 물병자리에게 좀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매직 세븐으로 본 물병자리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리고 물병자리에게 새로운 인연이 생길지, 물병자리에게 4월달 새로운 인연이 생길지. 4월 초쯤 되면 물병자리에게 새로운 인연이 출현할 수 있는 어떤 여건이나 환경이 조성될 수 있는 에너지가 나왔고요. 4월 초요. 뉴페이스가 생길 수 있는 에너지는 있다고 나왔고, 또 물병자리가 새로운 사람이 출연해서 경험할 수 있는 어떤 즐거운 느낌, 행복한 느낌, 그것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고요. 그리고 4월 말쯤 되면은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순조롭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그런데 문제는 과거의 사람이 또 출연한다고 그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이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남자가 두 명이나 생기는 거죠. 우선 뉴페이스라는 질문에는 우선 오케이라는 답변을 해드릴 수 있고, 그 새로운 사람의 출연으로 인해서 물병자리는 기분 좋은 경험을 4월달에 하시게 되는데, 월말쯤 되면 과거의 사람도 출연해서 좀 애매한 상황에 놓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물병자리에게 새로운 인연과 관련해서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 새로운 사람이 출연하는 것도 좋지만 우선 물병자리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내가 나를 귀히 여겨야지 상대방도 나를 귀하게 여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4월달 물병자리에게 재회운이 있을지. 자, 물병자리 분들 중에 재회를 기다리는 분이 있다면, 잠깐만요. 물병자리 분들에게 4월달 재회를 기대하는 분이 있다면 그 재회가 가능할지.
우선 4월 초에 급작스럽게 재회가 가능한 카드가 나왔고요. 생각지도 못한 그 재회가 4월 초에 발생한다고 나왔고, 또 그 직전에 교제할 때 두 사람은 상당히 의사소통도 잘 되고 마음의 교류가 잘 되는 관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회를 한다고 해서 어색하지 않고 다시 물병자리가 기대하는 기분 좋은 그런 관계로 진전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시 한번 4월 말쯤 돼서 트러블은 좀 생길 수 있는 것으로 나왔어요. 아마 그 상대 이성이 좀 까칠하게 혹은 예민하게 물병자리에게 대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어쩌죠? 이런 상황에서 어떤 조언이 필요한지. 상대 이성이 물병자리에게 좀 까칠하게 나온다면 거기에 대해서 성을 내거나 화를 내시기보다는 우선 그 순수한 천진난만한 유치원생처럼 물병자리의 어떤 마음이나 심정이나 이런 것을 상대 이성에게 조금 표현하실 필요는 있으신 것 같아요. 표현하시고 나서 물병자리 자신이 조금 속상한 마음이나 이런 거를 위로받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조금 자신을 나약하게, 약간은 불쌍하게, 그렇게 자기가 나한테 그렇게 차갑거나 냉정하게 사랑이라는 이 상황에 너무 논리적으로 하니까 내가 힘들다, 이런 식으로 좀 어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실 유치원생처럼 그렇게 대처하면 물병자리 분들이 좀 더 예뻐 보이고 귀여워 보여서 웃으면서 넘어갈 일일 수도 있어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4월달 물병자리 분들의 직장운. 4월달 물병자리 분들의 직장운.
물병자리 분들이 어느 정도 경력이나 실력 정도는 있으신 분인 것 같거든요. 안정권에 있으신 분인 것 같은데 새롭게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으실 것 같아요. 대인관계와 관련한 문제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결과적으로 새롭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그 일과 관련해서 몹시 마음이 상하거나 상심할 일이 발생할 것 같고요. 이렇게 마음이 상할 일이 발생함과 동시에 물병자리는 그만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4월 초에 새롭게 시작하고 일을 한 달도 버티지 못하고 그만둔다면 좀 아깝지 않을까요? 직장과 관련해서 우선 새롭게 일을 시작한 곳에서 사람과 더불어서 문제점이 발생한다면요. 혼자 판단하고 결정하시지 말고 주변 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물병자리 분들에게는 조금 유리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일을 하려고 시작한 거잖아요. 근데 한 달도 못하고 그만두게 된다면 자기의 인생에 스크래치를 내는 거와 같으니까 우선 그만두기 직전에 다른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요청하시든지 혹은 어려움을 조금 호소하시는 것이 물병자리에게 훨씬 옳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직장은 여기까지 할게요.
사업을 하시는 물병자리 분들의 4월달 사업운. 물병자리 분들의 4월달 사업운. 사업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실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역시도 사업과 관련해서 크게 결핍을 느끼지 않는 물병자리 분들, 오히려 안락한 느낌, 만족스러운 느낌, 잘 되고 있다는, 그래서 기분 좋은 느낌 가지실 것 같고요. 오히려 어려움 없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조금 즐거움을 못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늘 잘 되니까. 물병자리 분들의 사업운은 물병자리 분들이 기대하거나 소망하거나 계획한 대로 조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물병자리 분들에게 지금 현재 4월달 순조로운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그건 아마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본인이 사업을 잘 운영해 가시거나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잘 안 된다고 해서 무너지기보다는 오히려 그거를 되새김질해서 더 잘 되는 쪽으로 유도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순조롭게 잘 되다 보니까 또 다른 어떤 계획이나 기획, 아이템을 생각하게 되시는 물병자리님들의 모습. 물병자리님들의 사업운은 제가 봤을 때 4월달에 큰 걱정 없으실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시험운을 보겠습니다. 4월달 물병자리 분들의 시험운.
4월 초에 있을 만한 시험은, 4월 초와 중순에 있을 시험은 충분히 좋은 소식을 가져올 수 있다. 본인 역시도 열심히 하셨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대가는 아마 구원받을 수 있는 대가? 구원받는다는 거는 시험에 좋은 결과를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이 카드로 봐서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구원받을 수도 있고 외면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월 달에 이 방송을 보시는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아마 좀 더 집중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병자리 분들 중에 4월 말쯤 시험이 있다면 그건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한 60, 70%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잘못한다면 좋은 소식을 받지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4월 말쯤 돼서 치르게 되는 시험이라면 신중을 기해서 준비를 조금 확실하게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이전에 4월 초나 중순은 충분히 행운도 따를 거고요. 돌핀 보이죠? 본인의 마음도 흡족한 결과를 얻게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축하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조금 4월 말이 조금 문제다, 그죠? 시험과 관련해서 물병자리 분들에게 수호천사는 어떤 조언을 하고 싶은지. 우선 당근 붙어야 된다는 생각보다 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오히려 시험장에서 긴장하거나 자기 스스로 자기를 좀 압박을 가하는, 그래서 오는 실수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떨어지든 붙든 간에 우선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편안하게 시험에 임하시는 것이 좋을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4월달 물병자리 운세 여기까지 하고요. 5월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